펜지. 음, 드디어 펜지 철화 한번 식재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뿌리가 어떨지 한번 볼까요? 자, 정말 다시 봐도 목대 너무 좋죠. 이런, 이런 다육이를 만날 때 정말 행복감이 두 배, 세 배로 밀려오는 것 같아요. 잔뿌리들도 많고 너무 건강하네요. 와, 정말 이 목대가 균일하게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일부러 이렇게 막 쭉 그냥 키운 것도 아니고 균일하게 속도를 그냥 꾸준하게 큰 아이라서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훨씬 더 건강하죠. 그런 아이들이. 이렇게 나 있는 잔뿌리들은 전 다 제거하고요. 이 밑에 굵게 나와 있는 뿌리들은 그냥 조금 아이한테는 무리가 될 수는 있는데 그냥 제거를 하겠습니다. 될 수 있으면 굵은 뿌리는 안 건드는 게 좋은데 여기 중간에 뿌리들이 다 났기 때문에 그냥 과감하게 정리해 줄게요. 아, 정말 행복하네요. 살짝 분홍색으로 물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맑은 빛을 내면서 물이 들 거예요.
제가 이번 봄에 펜지에 꽂혀가지고 펜지를 정말 조금 많이 드렸어요. 대품도 있고 작은 것들도 있고. 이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목대 확인하셨죠? 보이시죠? 네. 네. 이제 연결해서 분갈이를 마저 해볼게요. 열심히 비빔밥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리고 수형을 맞추면서 새로 만든 비빔밥이라 기분도 너무 좋고 부자 된 것 같아요. 흙이 많아져서. 지금은 옆으로 돼 있는 아까 뿌리 쪽에 긴 목대 그냥 옆쪽으로 해서 지금 같이 심어주고 있는데요. 다음에는 여기 중간 부분에 뿌리가 많이 나 있기 때문에 다음에는 더 다음 분갈이 때는 그 밑에 부분 뿌리 그 목대도 같이 제거하고 심어줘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끝에 쪽에 흙을 살살 다져주고요. 철화하고 생얼하고 같이 섞인 형태라서 이 철화 부분이 화분에 닿지 않도록 살짝 올려주고 <coughs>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살짝 이쪽에 기둥을 조금 세워줘야 될 것 같아요. 뒤쪽에서 보이는 게 더 잘 보이시겠죠? 이쪽에 공간을 조금 띄워주고 여기에다가 돌베개를 하나 받쳐줘서 이렇게 하면 더 수형이 예뻐질 것 같아요.
돌베개 할 사이즈를 한번 골라서 여기에 이렇게 윗부분에 사이즈를 이렇게 고여 기대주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실은 이 반대쪽도 여기 반대쪽도 목대가 화분에 딱 끝까지 닿았거든요. 그래서 거기도 살짝 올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괜찮을 것 같네요. 지금 여기까지 해서 이제 복토를 해줘 볼게요. 복토는 역시나 목대 있는 아이니까 중마사로 올려주겠습니다. 세심하게 끝, 끝 잎장이 접히지 않았나 아니면 땅속에 묻히지 않았나 그런 부분까지 놓치지 말고 끝까지 세심하게 분갈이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목대 사이사이도 그리고 마지막 잎장들이 물을 못 먹어가지고 조금 마른 상태라서 힘이 없어서 밑으로 처지거든요. 그러니까 그 잎장들을 세세하게 확인하면서 분갈이를 해주시면 더 예쁘고 건강하게 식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핀셋으로 살짝살짝 이렇게 눌러주는 게 뭐 큰일이 아닌 것 같아도 이런 행동을 하면서 함으로 인해서 그 복토 마사들이 사이사이 자리를 잡아가면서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주기 때문에 이 행동도 아주 중요하답니다. 이렇게 집에 와서 며칠 사이에 이틀? 이틀 사이에 이렇게 물이 들어오는 게 너무 예쁘네요. 이 끝부분에 핑크빛, 핑크하게 들어오는 이 물, 이 작은 조금 이렇게 물 들어오는 거에 이렇게 행복감이 높아지는 게 참 저로서도 너무 행복하고 신기해요. 이 다육이 하나하나 보면서 이렇게 소소하게 행복감을 느낀다는 게. 오늘은 이렇게 여기까지 새 아이를 심어봤습니다. 어떤가요? 저만 예쁜가요? <laughs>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정말 예쁘네요. 이렇게 오늘도 분갈이 영상으로 찾아뵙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온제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